어머님들과 계속 공유를 했어요. 그 방법은 영상이었습니다.
확장하다. 모든 과목이 연계되어 능동적 참여가 가능.
가지고 완벽하게 내 것으로 만들어가는 어, 과정이다.
공터 그릇이 명품이면 그 안에 들어가는 재료는 아무거나 상관이 없습니다. 그래서 명품 그릇만 있으면
저한테 청주는 거의 황무지였고 어, 진짜 밭갈기 씨 뿌리기서부터 시작한 곳입니다. 영명이었어요.
부자일지어다 이름을 높일지어다 공터의 시대를 만들지어다 컨텐츠 퍼질지어다 장르를 따를지어다 나는 되고 싶은 내가 될지어다 내가 될지어다 공터가 났을 때
제가 몰랐던 것들 그리고 정말 알고 싶어 했던 것들을 너무나 선배 원장님들이 너무 잘 알려주셔서 많은 인사이트를
라이언 소장님 그거를 항상 앉아있을 때 좀 넣어주시기 바랍니다.
뭐라고 했었냐면 어, 새로운 가족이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런 말씀 드렸거든요. 이럴 때 박수 치는 거 아니에요?
명량 체육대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 화이팅!
이제 마지막 주자. 그리고 박영우 두 번째 그렇죠. 둘, 서른, 셋, 서른, 둘. 바퀴, 여덟, 열 바퀴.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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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내가 가는 곳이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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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서로 가위바위보 실패. 삼 분 시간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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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여기서, 여기서, 여기. 출발. 그렇지, 그렇죠. 가자, 가자, 그렇죠. 그래, 그래, 잘 가고 있어요. 좀만 더, 좀만 더. 그렇지, 거기. 네. 와, 잘 통과하네. 야, 저기 통과하면서 여기 못 통과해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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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공! 성공, 성공! 이야! 선생님, 탈락, 탈락. 아, 목소리 너무 엄청. 가래요. 가! 가라고! 자, 카운터.
와, 거의 뭐. 축하드립니다. 허진영 본부 총 삼 등 오늘 주인공입니다.
공터가족 여러분,
함께 함께 즐기세요.
저희가 원장님들을 생각하면서 저희 본부장님들이.
그 교사가 아이가 책을 읽을 때 가만히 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저기 보시면 뭐 스토리 강세 및 억양, 끊어읽기 체크 무조건 진행을 하고 있어요.
방식이 있죠. 그래서 동기부여 방식은 짧게 말해서 하나는 거래적 리더십과 변혁적 리더십이라고 표현해요.
일단 아이들 신규 유입이 많아서 다미 초등학교 제일 첫 번째로 찾았고요. 그리고 학구열이 높지만 어, 학원이 생각.